4월 5일 복된 이 아침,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귀한 말씀은 누가복음 24장 13절에서 35절의 말씀입니다. 주를 깨달아 봄이 최고의 복이다 라는 제목으로 같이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안식 후 첫날 새벽 예수님의 부활의 소식이 예루살렘에서 한 이슈였습니다. 모르는 사람들이 없을 정도로 끊임없이 회자되고 있었죠. 그날에 그들 중 둘이 예루살렘에서 25리 되는, 그러니까 약 11km가 떨어져 있는 엠마오라는 마을로 가는 중이었습니다. 가면서 그들은 최근 3일 동안 일어난 이 모든 일에 대해서 서로 이야기하게 되죠. 그때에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가까이 이르러서는 그들과 동행하시는데 안타깝게도 그들의 눈이 가리워져서 그인 줄 알아보지 못한다라고 오늘 성경이 기록합니다. 그렇게 변화산 때처럼 거룩하게 부활하신 예수님은 그들이 주고받고 하는 이야기가 무엇인지 물으십니다. 다 알고 계셨지만 물으신 것이죠. 그 중에 한 사람 글로바가 대답하기를 우리는 이 사람이 이스라엘을 속량할 자로 바랬다라는 것까지 말하게 됩니다. 여전히 정치적 메시아로서의 예수님을 열망하고 기다렸다라는 것이 그들 가운데 드러나고 있는 것이죠. 이런 그들을 향해 예수님은 미련하고 그 선지자들이 말한 모든 것을 마음에 더디 믿는 자들이여, 그리스도가 이런 고난을 받고 자기의 영광에 들어가야 할 것이 아니겠느냐라고 말씀을 하세요. 여전히 믿지 못하는 그들의 문제점을 정확하게 지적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것을 해결하기 위해서 모세와 모든 선지자의 글로 시작하여 모든 성경에 기록된 그리스도 대신 예수님 자신에 대해서 모든 것을 설명해 주십니다. 여전히 부활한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한 그들이었지만 들을 때에 달라지는 그 믿음의 깊이가 그들에게 느껴지기 시작했어요. 여러분, 왜 그렇습니까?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기 때문이다라는 거예요. 여하튼 무언가 다름을 느낀 그들은 예수님이 자신들과 함께 유하여 주시기를 강권하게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그들과 함께 유하시게 되는데 그들에게 애매했던 그 무언가가 확실해지는 그 사건이 일어나게 됩니다. 다름이 아니라 식사하던 중에 예수님이 축사하시고 떼어주신 떡을 건네받는 그 순간이 그랬어요. 그들의 눈이 밝아져서 그인 줄 알아봅니다. 예수님인 줄 알아봐요. 그런데 더 이상 예수는 그들에게 보이지 아니했음을 누가가 기록합니다. 그제서야 그들이 서로의 눈을 바라보면서 길에서 그의 가르침을 들을 때에 우리 속에서 마음이 뜨거워지는 걸 느끼지 않았느냐, 믿음이 깊어지는 무언가를 느끼지 않았느냐, 이것을 나누게 됩니다. 그리고 그 즉시 일어나 이 둘은 예루살렘으로 향하게 됩니다. 자신들이 겪은 부활하신 그 예수님을 전하기 위함이었어요. 그런데 모여있던 11 제자와 또 그들과 함께한 자들 또한 주께서 과연 살아나시고 시몬에게 보이셨다라는 것을 그들에게 전하게 됩니다. 베드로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다라는 겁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서로의 간증을 나누게 된 겁니다. 이제 더 확실해졌어요. 그런데 이 분명한 사실을 보지 못하고 그래서 더 믿지 못하는 안타까움을 가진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에게 이미 성경을 통해 주님은 그 사실을 말씀해 주셨고 우리는 그 말씀을 통해서 깨닫기만 하면 됩니다. 그 부활하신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깨달아 보아야 한다라는 거예요. 성령의 역사가 있어야만 분명하게 깨달을 수 있고 그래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를 위하여 또 다른 보혜사를 하나님 아버지께 구하신 것 아니겠습니까? 왜요? 그 보혜사 되신 성령 하나님은 예수를 고백하는 우리에게 모든 것을 가르쳐 주실 뿐만이 아니라 예수님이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성령으로 말미암아 깨달아 보게 된다라는 것, 이것을 의미하죠. 여러분, 이것이 복이다라는 거예요. 아삽은 하나님께 가까이함이 내게 복이다라고 분명히 말하지 않습니까? 하지만 죄된 우리는 여러분 하나님께 가까이 갈 수가 없죠. 하지만 하나님 보내신 예수님을 통해서 이것을 넉넉히 가능하게 하셨다라는 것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 성령의 충만함을 오늘 간절하게 구하시고 그래서 성령을 따라 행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능력을 소유할 수 있는 여러분들의 복된 오늘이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